체포영장이 발부돼서 그것을 이제 집행하러 갈 것입니다. 집행이 된다면은 수사기관으로 와서 조사를 받게 됩니다. 그리고 사십팔 시간 이내에 구속영장을 청구하지 않는다면은 석방하여야 합니다.
그렇게 석방될 수도 있는 건가요?
아, 보통 체포영장을 발부할 때는 어느 정도 범죄가 소명이 돼 있다 하는 거가 전제가 돼서 체포영장을 신청하게 되고 판사도 발부하게 됩니다. 그런데 구속영장은 좀 요건이 다릅니다. 도주의 우려, 증거인멸의 우려가 있는 것이 가장 큰 구속영장의 요건입니다. 따라서 체포영장과는 조금 다른 점이 있습니다. 일반적인 사건에 있어서는 범죄 소명이 되고 피의자가 안 나올 경우에 체포영장을 신청해서 발부받아서 집행을 하는데, 그런 경우에는 구속영장 청구가 필요한 경우에 주로 하게 됩니다. 따라서 체포영장 발부했을 때는 구속영장을 발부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봐야 되는데, 윤 대통령의 경우에는 과연 일반인과 같은 구속 사유가 있다고 볼 수 있을지는 의문입니다.
그러면은 얼마 동안 구금되어야 하는 거죠?
체포가 돼서 구속영장까지 발부를 받으면 이십 일간 수사기관에서 구금을 하면서 조사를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만약에 기소를 하면 그때부터는 법원에서 구속영장을 이 개월마다 갱신해서 발급을 해줍니다. 그래서 세 차례 해주기 때문에 육 개월을 구속이 될 수 있는 거죠. 그 사이에 뭐 보석 청구나 이런 걸로 석방될 수도 있죠. 체포영장은 조사를 하기 위해서 사용됩니다. 지금 윤 대통령에 대한 조사가 안 돼 있기 때문에 조사하기 위해서 체포영장을 청구한 것입니다. 조사하지 않고 구속 사유가 뭐 명백하다면은 굳이 체포영장을 발부할 이유가 없는데, 지금 윤 대통령의 진술이 전혀 수사기관에서 확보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그 진술을 먼저 확보할 이유로 체포영장을 먼저 신청해서 발부받은 것입니다.